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때 더 굳건한 믿음을 주셔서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자기 힘으로 위기를 모면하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우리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시며 보호하여 주시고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신앙의 성숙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22장 찬양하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의 아렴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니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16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2장 16절에서 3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이다. 주는 책략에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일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영예대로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으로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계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찾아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의 율법에서 행하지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옵소서, 이 성을 빼앗으려고 만든 참호가 이 성에 이르렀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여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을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게 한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내가 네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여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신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은 몰렉으로 지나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러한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아멘. 어제 32장 1절부터 내용에서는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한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라고 또 명령을 하셔서 예레미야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 땅을 사게 됩니다. 바벨론에 포위되어 있고 언제 패망할지 모르는 위기의 상황에서 모든 백성들이 자신의 집과 토지를 처분하는 순간에 유일하게 땅을 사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예레미야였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이제 바룩에게 모든 매매 증서를 넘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장면입니다. 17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슬프도소이다. 이 원어 아하은은 깊은 슬픔을 나타내는데 멸망을 앞둔 유다 땅을 바라보면서 예레미야가 깊은 탄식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분명 예레미야는 심판의 메시지와 함께 회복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땅을 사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땅을 산 것이지 그 말씀의 의미를 분명히 이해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또한 땅을 사는 과정에서 예레미야는 자신에게 큰 슬픔이 몰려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 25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하나님께서 밭을 사라고 하셔서 그 밭을 샀지만 이제 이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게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큰일이 났습니다 라고 말하며 슬픔과 탄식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부터 시작되는 기도문의 내용을 보면 예레미야는 우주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면서도 자신이 속한 유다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것에 슬퍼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20절에 보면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행하셨던 출애굽의 구원 역사에 대해서 되새기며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그만큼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그 고통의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기적과 또 기적을 베푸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이끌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내시어 그 땅을 차지하고 살게 하시며 또 율법을 주시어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라는 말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배신하고 그 땅 거민들이 섬기던 우상을 섬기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자신들의 욕심을 따라서 온갖 죄를 저지르며 그 땅을 더럽혔던 것입니다. 그렇게 처음 마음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큰 심판 앞에 놓여 있게 된 것이고, 예레미야는 그 모든 일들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나라를 생각하며 고통하고 있는 마음을 아신 하나님께서는 26절에 보시면 그때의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로 시작하면서 바벨론을 통한 유다의 심판에 대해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왕을 비롯한 고관 관리로부터 또 일반 대중에 이르기까지 모든 유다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린 것으로 모자라 자기 자녀들을 이방신 몰렉 앞으로 바쳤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나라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인해서 바벨론에게 손에 넘겨지는 것을 막지 못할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왜 이스라엘과 유다가 망했는지와 이후에 하나님이 어떻게 회복시켜 주실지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패망한 이유에 대해 나오고 회복에 대한 메시지는 내일 본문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외적의 공격으로부터 예루살렘을 보호하지 못하실 분이 아니십니다. 이 모든 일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과 유다가 망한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과 바알과 다른 신을 섬겼을 뿐 아니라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진노케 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바른 길로 돌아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분명 그들에게도 회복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우상을 섬겼지만 죄를 깨닫고 그 길에서 돌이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그들을 용서하시고 다시 받아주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참으시고 또 참으셨지만 그들은 그들에게 허락하신 회개의 기회를 다 놓쳐버렸고 끝까지 하나님의 교훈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을 허물시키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가르쳐서 바로 잡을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기 때문에 하나님은 완전히 다 파괴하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시려는 계획을 삼으셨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우상 숭배의 죄악입니다. 우상은 사람이 만든 것입니다. 이사야 2장 8절에 보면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하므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하박국 2장 18절 19절에 보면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냐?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라고 거짓된 우상에 대해 말씀합니다.
사람이 자신의 욕망을 위해 만들어 놓고 그 우상을 경배하는 것이 우상 숭배입니다. 우리는 돌이나 나무로 모양을 만들어 그것을 섬기진 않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사랑하고 따르며 나의 욕망을 채우는 목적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 숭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추구하는 눈에 보기에 좋은 것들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유다는 그들의 눈에 보이는 우상과 탐욕과 권력의 마음을 빼앗겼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기는커녕 성전에 가증한 물건을 세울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거역했던 것입니다. 혹시 하나님이 회개해야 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할 어떤 것에 대한 기도 제목이 떠오르십니까? 혹시 그것을 회개해야 하는데도 계속해서 미루고 있진 않은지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적하시고 깨달아 알게 하는 죄는 즉시 반응하고 우리의 행실을 수정하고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계속 불순종하게 되면 결국 오늘의 말씀처럼 모든 것을 잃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평화의 하나님만을 생각하다 보면 하나님은 무조건 우리를 지켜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형통케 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무조건 그것만 생각한다면 그것은 거짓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실 속의 화초처럼 우리를 키우시며 모든 어려움을 제거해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라도 순종할 수 있는지를 시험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소망과 평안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아무리 힘이 들어도 그래도 하나님을 선택하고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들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불순종으로 더 이상 가나안 땅에 거할 수 없게 된 유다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유다 백성의 과거를 회상해 본다면 분명 이와 정반대의 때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처음 가나안 땅에 들어섰을 때가 바로 그때였습니다. 그때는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가나안 민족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셔서 그들을 몰아내셨습니다. 그들은 그 놀라운 기적과 같은 역사를 가졌으니 큰 은혜를 받은 민족이었습니다.
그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했더라면, 하나님의 권능의 손에 사용되는 그 영광의 날을 기억했더라면 오늘 본문과 같은 비참한 순간을 맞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분명 공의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심판하신 하나님은 회개하지 않고 사함받지 않은 죄에 대한 심판은 분명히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에는 그 누구도 차별이 없는 것입니다. 물론 바벨론이 죄가 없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바벨론 역시 자신들의 죄에 대해 하나님께서 후에 심판하시지만 그 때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정하시는 때이며 하나님은 필요에 따라 무엇이든지 또 누구든지 심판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신앙생활의 중심인 예루살렘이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빼앗기지 않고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 속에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 위험한 생각을 가지고 그것의 소중함을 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22절에 보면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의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말씀합니다. 말씀처럼 하나님은 자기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주십니다. 하지만 그 사랑과 자비를 가볍게 여기며 멸시하며 성령을 욕되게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겸손을 잃어버린 착각 속에서 우리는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근거 없는 자기 확신을 너무 쉽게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든지 상관없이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시는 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 후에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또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악은 어떤 모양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을 우리가 멀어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지나온 역사 속에서 교훈을 삼았더라면 죄에 대한 심판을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가 성경을 따라서 또 그 교훈과 역사를 기억한다면 우리가 그 교훈을 잊지 말고 우리의 교훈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할 것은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관심 있게 보고 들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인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묵상하고 매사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평화와 기쁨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그랬던 것처럼 후에 남유다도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스스로도 이제 끝이라고 생각했을 것이고 다른 민족들도 멸망당한 이스라엘을 멸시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끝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나라에 해당되는 말입니다. 만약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은 고대의 약속처럼 그렇게 역사 속에서 사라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은 이제 끝났다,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들을 위해 나라가 멸망당한 상황에서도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이 어렵고 힘들 때가 분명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대체 어디 계시는가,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부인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망한 이스라엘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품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역사를 눈으로 다 볼 수는 없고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믿음을 놓친다면 하나님의 뜻과 우리가 멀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내를 가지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이 주어졌지만 지금 당장 회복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선포되었지만 지금의 현실은 그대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반응이 중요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신실하게 자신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른 사람은 약속을 놓아버리고 현실의 벽 앞에 좌절하고 포기하고 주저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우리 안에 각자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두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다른 우상이나 눈에 보이는 것이나 상황이나 환경에 흔들리지 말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성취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모든 우상과 죄악으로부터 자유하기를 원하시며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기 원하시는 분임을 압니다. 우리의 남은 삶을 통해 온전히 하나님의 뜻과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가르쳐 주시며 깨닫게 하셔서 죄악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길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눈에 보이는 우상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가기 원하는 무궁의 모든 성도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